살려야 돼?
要救你吗？
살려야지.
要救。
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你在说什么呢？
배그 처음에?
할 것 같은데. 내가 먼저 죽여야 돼?
第一 次玩，
아니면 살려야 돼?
아니야, 나 살려.
要先打 他还是先救你？
방금 너 살리다가 와!
先救 人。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 죽어, 그냥.
不不不，你还是死
내가 막아줄게.
너 몰라, 몰라, 몰라.
了吧。不管。
야! 그래. 아, 그냥 조용히 벌칙이나 하자. 다 좋으려고. 이번 연도 다 좋아지려고.
너무 아쉬워요.
<laughs>
太遗憾了。
아, 아니야. 승부의 세계는 냉정하니까.
胜负的世界是非常。
<laughs> 그래. <laughs>
이제 벌칙을 받아야 하는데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剪刀石头布，哇，真是的，3局2胜。
와, 진짜 맨날. 세 판 2승.
어?
啊，
그런 말 없었잖아.
세 판 2승.
没有说过这样的话。
그런 말 없었잖아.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我潘三子，潘三子。
왜?
또 어떻게 할 수 있지?
<laughs> 怎么了？
골라라, 골라라, 골라라.
<laughs> 흔드는 거 봐. 잠깐만.
等一下，好像
Yes. 자, 2022년이 무슨
호랑이로 삼행시.
2022年是什么样的年呢？
해일까요?
是虎 年。
호랑이 해.
네, 호랑이의 입만큼 호랑이로 삼행시 입니다.
用，拜托你一下。
제대로 못했네요.
하겠습니다.
好久没有玩游 戏，没有认真，直
그냥 할게요.
바로?
接来了，
그냥 아무 뜻도 없어도 되잖아.
就可以的吧？
아무 뜻, 그거 뭐 그치?
괜찮아, 네.
근데 채팅으로 팬 여러분들이 다시라고 하면
아니야. 여기에 그런 룰 안 적혀져 있었어.
但是 如果粉丝们
바로 해볼게요. 문 안 띄워주세요.
怎么不 开口吗？
알아서 하세요.
你不开头吗？你自己看着办。
<laughs> 호.
아, 이 뭐냐, 이거.
하나, 둘, 셋, 호.
호랑이랑
하나, 둘, 셋, 랑.
랑종이랑
和狼总，狼总，
랑종이요? 하나, 둘, 셋, 이.
이제노를 뭐야, 끝났네?
李杰诺结束了，是
저 삼행시라고요.
삼행시.
三行诗，
삼행시.
3.
三行诗。
2, 2, 3, 3. 四不是.
와, 생각이 안 나는데.
아.
나 그냥 어떻게 봐주면 안 될까? 아니면 너가 한번 보여줘.
你来示范一下，我为什么要？
내가 왜? 그럼 가위바위보 하는 이유가 없어.
얼마나 어려운지 한번 느껴봐. 한번 해봐봐.
要不要试一下？
비슷했다.
差不多的。
하마터면 너랑 똑같은 걸 쓸 뻔했어.
2022년으로 사행시 하기.
<laughs>
내가 하라고?
我做吗？
왜?
为什么？
시키셨으니까.
是导演让你做的。
자, 2,
1 2022
2022년에는
0,
年呢？
공이 이따시만하게
2, 2.
都这么很难的，
어렵다니까.
2억 버세요. <laughs>
希望大家赚2亿，
2억 보세요. 홀! 야, 공이 이따마키 2억 보세요.
赚 2 亿，你来吧，
자, 너 하세요.
랑,
아, 성공 못했어요.
你还没有，
<laughs> 자, 운 띄워드릴게요.
给 你开头，1、2、3，
하나, 둘, 셋, 호!
호랑이랑.
老虎和，
아까랑 똑같잖아.
난 랑 생각이 안 나.
这和刚刚一样的，我想不 到，
하나, 둘, 셋, 랑종이랑.
아, 다시 할게, 다시 할게, 다시 할게.
重来，重来，重来。
생각했어, 다시 생각했어.
<laughs> 하나, 둘, 셋, 호.
호러 영화 중에
中。
하나, 둘, 셋, 랑종이랑. <laughs>
양정이
하나, 둘, 셋, 이.
이제노랑 같이 봤어요.
哦，恐怖电影中的狼宗 是和伊诺一起看的，
아니야, 나 너랑 같이 안 봤다, 미안해.
저 안 해요.
不玩了，
아, 너랑 같이 안 봤구나.
没有，不是和你一起看的。
아무튼 삼행시는 삼행시고
그러면 호러 영화 랑종을 이제노랑 안 봤어요라고 하면 되잖아.
안 봤어요. 그렇게 하면 되겠네.
就 是恐怖电影《狼宗》 是不
난 너랑 본 줄 알았어.
누구랑 봤어?
是和李健诺一起看的？
양양이랑 봤나?
好像是和杨洋 一起看的，
헷갈린 거야.
헷갈려. 비슷해 다.
差不多，
근데 동갑이어가지고 다 비슷해.
年龄一样。
아, 가졌다. 에이.
<laughs>
아싸 구독, 아싸 좋아요, 아싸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둘, 셋.